눈물의 기도는 눈물을 멈추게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인생의 삶은 고난의 바다라고 부릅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한 번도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크고 작은 고난을 경험합니다. 괴테는 이런 말을 합니다. 눈물로 빵을 먹어본 적이 없는 자는 근심에 쌓인 수많은 밤을 지새우며 침대에 앉아 눈물을 흘려보지 않는 자는 하늘의 전능하신 자를 알 수 없다. 음? 누구나 눈물의 골짜기를 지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고난으로 인한 고통이 너무 커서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너무 견디고 또 견디고 보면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고난이 와도 힘들게 해도 어렵게 해도 절대로 인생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견디고 이겨야 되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요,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꿈과 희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일어서서 모든 일을 극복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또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붙잡고 의지하며 우리는 끝까지 가다 보면 아름다운 열매가, 아름다운 결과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간에는 바로 세 가지 액체가 있죠. 땀과 피와 눈물입니다. 땀은 수고와 노력의 결과입니다. 피는 생명을 유지시켜주고 눈물은 슬픔, 고통, 기쁨, 인간의 감정 정화되는 표현입니다. 눈물에 특별히 더 많은 눈물이 있죠. 사랑의 눈물이 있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배신당했을 때 흘리는 눈물이 있고 갑작스러운 사고와 질병으로 인한 눈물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 또 흘리는 눈물이 있고 실패로 인한 눈물도 있습니다. 음? 반면에 좋은 일이 있을 때 또 기쁨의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이제 우리들은 예수님을 생각할 때 그 흘리던 눈물이 메말라 있음을 느낍니다. 음? 아일랜드 속담에 흐르는 눈물은 괴로우나 그보다 더 괴로운 것은 흐르지 않는 눈물이다. 음? 우리 감정에 순환되지 못하면 그 강팍한 상태로 인해서 우리는 더 눈물이 메말라가는 겁니다. 그 눈물 자체는 괴로운 것이지만은 눈물을 잃어버리는 것은 더 괴로운 거라는 거예요. 갈수록 눈물이 메말라가는 이 세대 속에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눈물의 소중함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배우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주인공은 히스기야입니다. 남유다 바로 십사 대 왕이에요.
악한 아버지 그 왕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스물다섯 살에 왕이 돼요. 당시 세계 최강이었던 앗수르 제국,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남유다를 격침시키기 위해서 노리는 그 정치적 격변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 히스기야 뜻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 그대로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고 능력이 되심을 믿고 살아왔던 훌륭한 왕이었어요. 그는 종교개혁을 단행합니다. 아버지가 섬겼던 아세라와 바알 신상 모든 우상들을 다 찍어버리고 다 불태워버립니다. 조상들이 광야에서 뱀을 물려 죽었을 때 창대에 놋뱀을 달아서 쳐다보면 자가 샀어요. 근데 후세 사람들이 그 놋뱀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과감히 없애버립니다. 음? 쇳조각에 불과했던 느후스단 이런 모든 것도 다 종교개혁을 통해서 다 없애버려요. 그리고 산헤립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해서 이제 쳐들어왔을 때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모두가 다 알게 하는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예루살렘을 포위했던 산헤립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송장으로 다 변해버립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 위기 상황 속에 있는 나라와 민족을 바로 건져낸 위대한 중보자요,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한 믿음의 왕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일 절에 그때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로부터 시작돼요. 이 그때는 위기 상황 속에서 기도를 통해 나라를 구한 기쁨, 그 감격이 사라지기도 전에 히스기야에게 절망적인 상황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한다. 음? 선지자가 와서 죽음을 통보하는 겁니다. 왕이 된 지 십사 년, 나이 서른아홉 살, 한참 힘있게 일할 때입니다. 이때 너는 죽고 살지 못한다. 응? 우리 인생의 길에는요, 이런 뜻하지 않는 절망적인 상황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에서 마라의 쓴물을 만난 거, 만나서 고통스러워했던 것처럼 원치 않는 순간에 쓴물로 인하여 고통을 당할 때가 있어요.
인터넷에 이런 사연이 올라왔어요. 어느 사람이 참 잘 나가는 사람입니다. 대기업 연구소에서 실력 있는 연구원으로 일합니다. 일찍 집도 사고 남부러울 것이 없어요. 그런데 직장에서 정기검진을 하는 가운데 백혈병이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응? 청천벽력 같은 응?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행히 골수 이식을 해서 건강이 회복됩니다. 근데 팔 년이 좀 지난 다음에 완전히 회복된 줄 알았는데 몸이 좋지 않아서 검진을 하는데 백혈병이 재발했다는 거예요. 다시 항암 치료를 받으며 골수 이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응? 안타까운 거예요. 응? 그런데 이런 일들이 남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다가올 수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원치 않는 일들이 누구에게나 다 찾아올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원치 않는 순간이 다가오는 이 불행의 그림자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거예요. 응? 여기에 신앙과 불신앙의 차이가 바로 드러난다는 겁니다. 응? 마라의 쓴물 앞에서 백성들은 원망하며 불평을 털어놓습니다. 그런데 그 삼 일 전에 홍해가 갈라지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어요. 해방의 기쁨과 감격이 채 사라지기도 전에 광야에서 마라의 쓴물을 만나자 그들은 기쁨의 노래가 원망과 탄식으로 다 바뀐 거예요. 이거는 완전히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요, 그런 고통 앞에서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시합니다. 나뭇잎 하나를 저 물에 던져라. 그 지시하는 방법대로 순종했더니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추구해야 될 바른 태도라는 겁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 그때가 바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될 때는 거예요. 우리 인생길에서 어떤 쓴물을 만나든 간에 우리가 먼저 할 일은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겁니다. 음? 그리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우리는 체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절망적인 상황 앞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이 절 삼 절을 보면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심히 통곡하더라. 얼굴을 벽으로 향했다는 거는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겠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왕입니다. 응? 많은 사람들에게 어, 나를 고쳐라, 많은 좋은 곳 갔다가 내 병을 고쳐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 하지 않았어요.
그 절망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눈물의 기도 속에 지난 날을 돌아보며 기도합니다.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음? 이것은 결코 교만함을 드러내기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히스기야는요, 평소에 하나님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살아왔어요. 삶 전체를, 예? 정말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일을 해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긍휼히 여겨달라는 바로 겸손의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누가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어려움 당해보세요. 하나님, 제가 잘못 살아왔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고난이 왔습니다. 회개하기 바빠요. 근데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 그는 죽음 앞에서 떳떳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앞에서 계신다, 나를 보고 계신다 그러면은 죄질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음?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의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히스기야가 자기 인생의 종말이 다가왔어요. 근데 자신의 선한 행위를 기억하고 회복시켜달라고 눈물을 흘리며 심히 통곡하고 있는 거예요. 그 눈물의 기도가 바로 하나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성읍에 나가기 전에 응답이 와요. 오 절 말씀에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음? 천사가요, 금대접을 가지고 내 기도 소리를 그 속에 다 담아요. 그래서 그 기도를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져간다. 응? 땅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천사가 내 기도 한마디 한마디를 다 담아서 하나님 앞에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응? 눈물을 보았다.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도를 듣고 눈물을 보시면 그 문제는 해결되는 겁니다. 응? 성경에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 응답받은 사람 많이 나옵니다. 자식이 없어 괴로워하는 한나, 성전에 나가서 눈물로 기도하잖아요. 엘리 제사장이 볼 때 대낮에 술을 먹고 주정하는 것처럼 심히 통곡하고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의 태의 문을 여시고 아들을 주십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았던 다윗 역시 날마다 눈물의 기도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삼 절에 사람이 종일 나더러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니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도다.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주야로 눈물로 음식을 삼을 정도로 때론 침상을 적시며 눈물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눈물을 주의 병에 담아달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흘렸으면 그 병에 담을 정도로 흘렸냐 이거죠. 그 결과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합한 자로서, 합한 자로서 사십 년을 바로 왕이 있었습니다. 눈물의 기도가 다윗을 겸손하게 만들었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었어요. 눈물의 선지자로 알렸던 예레미야도 눈물을 흘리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에 나라를 위해서 애통하며 울었어요. 바울도 눈물의 사도였고요. 욥도 그 극심한 고난 중에 하나님께 눈물을 흘렸어요. 예수님도 멸망해가는 그 예루살렘 성을 보며 안타까우며 눈물을 흘리셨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애절한 마음으로 통곡하며 기도하셨습니다. 그 주님의 눈물의 기도가 십자가 사랑의 강물이 되어서 인류를 구원하는 축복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 보좌를 움직입니다. 때때로 예기치 않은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옵니다. 이때는요, 먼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위기, 우리 힘과 노력으로 물론 해결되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그 인생의 위기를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위기를 닥치면 이제 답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열어, 우리에게 열어주신 은혜의 통로라는 거예요. 그리고 눈물의 기도는 결코 외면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어떤 일이 우리 가운데 벌어진다 할지라도 눈물의 부르짖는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의 결과를 봅니다. 육 절에 보세요. 내가 내 날을 십오 년이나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음? 집을 처치하고 죽을 준비하라던 하나님이 그의 통곡의 기도를 들으시고 삼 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고 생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주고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을 향한 눈물의 기도의 응답인 겁니다. 음? 여러분, 예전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눈물로 기도했어요? 음? 예수님 부르면서, 에? 가정에 일어나는 문제, 삶에 일어나는 문제, 질병과 아픔 가운데 얼마나 부르짖고 기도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타깝게도 우리 눈에서 이런 눈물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우리 눈에서 눈물의 기도가 사라지니까 하나님의 기적도 응답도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눈물의 기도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걸 느끼잖아요. 응? 전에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찾았을 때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내 삶에 새롭게 만들어주신 것들, 많은 우리 응답을 다 체험해 왔잖아요. 이제 언젠가부터 그런 간절한 눈물의 기도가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도 없어요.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향한 이 기도가 회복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병을 고치시는 방법이 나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무화과 반죽을 가져다가 히스기야 왕의 상처에 놓으니 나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병을 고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적적으로 병을 고치시기도 하지만 때론 의사를 사용하고 약을 사용하고 의료 모든 시스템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병 들었을 때 약으로 할 거는요, 빨리 약 먹고 치료받으시면 돼요. 병원에 가서 의사를 통해서 내가 치료받을 땐 빨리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 됩니다. 그렇지만 약으로도 안 되고 병원에서도 안 되는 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매어 달려야 돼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매어 달려서 오늘 히스기야처럼 음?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음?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줬는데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면 우리가 죽을 병에서 여러 가지 고통의 아픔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 외면하시겠어요? 아닙니다. 저는 늘 얘기해요. 그래도 힘이 있을 때 하나님 찾으라고. 그래도 응? 하나님을 부를 수 있을 때 부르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없을 때, 너무 몸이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하나님을 찾을 수 없을 때는 못 찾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찾을 힘이 있고 내가 하나님을 찾겠다 믿음이 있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야 돼요. 살려달라고 우리가 애원을 해야 됩니다. 응? 그 하나님이 결코 우리 눈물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늘 팔 절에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낫게 되는 그 징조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삼 일 만에 여호와 전에 올라가게 하실 징조가 무엇입니까? 그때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일용표에 나갔던 해 그림자를 십 도를 물러가게 해주겠다. 이렇게 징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해 시계가 십 도가 물러간 거는요, 오늘날로 시간을 환산하면 사십 분에 해당해요. 그러니까 해가 사십 분을 앞으로 간 게 아니라 뒤로 거슬려 올라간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현대 과학에 의하면 이 태양의 궤도 진행이 있어서 정확하게 스물네 시간이 모자란다는 겁니다. 나머지 시간은 어디냐? 여호수아 십 장 십이 절 이하에 있어요. 여호수아가 아모리 족속과 싸울 때 태양이 머무르는 사건이 나옵니다. 태양이 중천에 떠서요, 종일 내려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모리 족속과 싸워서 여호수아가 승리합니다. 이때 머물렀던 시간이 스물세 시간 이십 분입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증거로 해시계 십 도를 물린 시간이 사십 분. 그러니까 합치면 잃어버린 스물네 시간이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이 얼마나 정확한가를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눈물의 기도는 태양계를 멈출 정도로 위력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눈물에 약하셔요. 응? 자식이 눈물을 흘리며 부모에게 뭘 요구해 보세요. 안 줄 부모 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께 눈물의 기도를 호소할 때 하나님 그 기도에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많이 있고 기도해야 될 것들이 더 많이 있는 줄 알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먼저 자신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제자들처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 기도하지 못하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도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형식적인 기도, 입가에 머무는 기도는요, 하나님 보좌를 움직일 수 없는 겁니다. 눈물로 통곡하며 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하나님을 만나주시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곳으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알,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의 심령이 곤고하고 갈급할 때 목소리 높여 부르짖어 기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나라를 위해서 또 지도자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돼요. 히스기야의 눈물의 기도가 나라를 위기에서 건졌습니다. 우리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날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교회 안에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더 많아야 된다는 거예요. 가슴에 여러 가지 아픔과 상처를 품고 정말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우리의 이 부르짖는 기도가 끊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새벽 기도하는 분들이 더 수가 많아져야 됩니다. 철야에도 나와서 기도하고요. 낮 예배 때도 기도하는 분들이 더 많아야 돼요. 그래야 부흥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 부르짖음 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그런 문제, 고통들이 하나씩 다 풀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우리가 언젠가부터 다 덮어놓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눈물의 기도는 우리 영혼을 지켜주는 방패입니다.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헌신입니다. 그리고 눈물의 기도는 강력한 마귀진을 쳐부수는 최고의 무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다시 기도에 불을 붙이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슴에 뜨거운 회개의 눈물이 흘러내리고 성령의 역사가 불미들 일어날 때 가정과 개인의 문제 다 해결될 줄 믿습니다. 치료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 낙심하고 앉아있지 말고 소망을 품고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을 적시게 될 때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로 닦지 못할 피눈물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닦아주시는 거예요. 위로해 주시면서 바로 새 힘을 주시는 겁니다. 눈물의 기도를 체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최선규 아나운서라고, 이분이 전에는 케이비에스에서 프로그램 진행자였는데 지금은 씨티에스 티비의 내가 매일 기쁘게 진행자로 지금 있어요. 이분은 철저한 불교 신자입니다. 그 집안이 불교를 믿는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평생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에게 고난이 다가와요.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생방송 찾기에 이제 진행하고 나오는데 후배 아나운서가 쪽지를 갖다 줘요. 딸 교통사고 생명기도 강남 성심병원 응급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길에서 놀던 세 살 난 딸이 이 점 오 톤 트럭에 후진하면서 아이를 못 봐서 칩니다. 근데 한 번 멈춰야 되는데, 에? 왔다 갔다 하면서 두 번이나 아이를 넘어갔어요. 이게 급히 응급실로 옮겼는데 의식을 잃고 숨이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병원에 가는데 교통이 체증되고 차가 막혀서 한 시간 이상이 걸려요. 차에서 한 번도 불러보지 못한 하나님을 부르면서 도움을 간구해요. 하나님, 정말 당신이 살아계시다면 우리 딸 한번 살려달라고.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저를 데려가시고 우리 딸을 살려주시라고. 저희 딸 한 번만 살려주시면 당신이 시키는 것을 다 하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병원에 갔는데 아이에게 신천을 덮어놓은 거예요. 신천을 걷어내고 아이를 끌어안고 울, 울고 부르짖습니다. 혜원아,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아빠 왔다. 일어나라. 미안해, 너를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 혜원아, 이건 내 침대가 아닌데 왜 거기 누워있느냐. 집에 가자. 계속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계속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근데 한 시간쯤 지났는데 아이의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숨을 거둘 때 보면 몸이 먼저 싸늘하게 식어갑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을 보면 얼음장 것처럼 차가워요. 근데 아이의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하더니 목에 뭔가 캑캑거리는 것 같아서 입을 열어보니까 검붉은 핏덩어리를 토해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걸 토해내자마자 아이가 휴 하면서 숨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었던 아이가 깨어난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계속 아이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이 년 동안에 또 치료받고 회복되어 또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본인은 기독교 티비에서 진행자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통해 하실 일을 위해 이 모든 일을 계획하셨다는 사실을 우연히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씨티에스에서 내가 매일 기쁘게를 진행하고 간증하는 사람으로 세워졌다는 사실이 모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다는 걸 깨닫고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 고난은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섭리입니다. 음? 이분이 아들의, 저, 딸의 이런 고난이 없었다면 하나님 앞에 오겠어요? 평생 에? 불교 집안에서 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잠깐 당하는 그 고난을 통해서 그를 하나님의 백성, 자녀로 삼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은 영적으로 잠든 성도들을 깨우는 겁니다. 나에게 어떤 어려움, 고난이 결코 그것이 에? 우연이 아니지만 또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응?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 거룩한 꿈을 가지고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하고 기도하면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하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응? 눈물의 기도는요, 나의 눈물을 그치게 하는 겁니다. 응? 그러니까 모든 염려, 근심, 고통의 문제를 우린 주님 앞에 다 내려놔야 돼요.
이 차 세계대전 중 미군 전사자가 한 삼십오만 명 된대요. 그런데 이 삼십오 명 전사자보다 그 기간에 더 많이 죽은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가족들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남편. 백만 명 이상의 심장병과 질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나가 있는 아들, 딸, 그들을 향한 염려, 걱정, 부정적인 소식이 올 거라는 그것을 미리 예상하다가 병에 걸려 죽음을 당한 거예요. 그 염려와 근심은 전쟁의 총알보다 더 무서운 거라는 겁니다. 음? 이런 염려와 근심, 외부적인 원인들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시작되고 진행되는 거예요. 반대로 평안과 기쁨도 외부적인 원인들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시작되고 열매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염려와 근심, 두려운 문제들을 우리가 그냥 안고 살아가면 결국 그것이 병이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가 무너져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얼마든지 기도로 맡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왜 그것을 내가 끌어안고 에? 종일 신음하며 애통하며 지내냐 거예요. 나의 눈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응답해 주심을 우리가 믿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앞에 다 내려놔야 돼요. 시편 삼십구 편 십이 절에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잠잠하지 마옵소서. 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말고 그냥 손 내려놓지 말고 주님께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잃어버린 눈물의 기도, 간절한 기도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눈물의 기도, 나의 눈물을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기도는 기적입니다. 축복이고요. 나의 운명을 바꿔놓는 거예요. 코로나를 지나면서 믿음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다시 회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에 또, 또 회복해서 안고 있는 문제들, 내 안에 아직까지도 잠재되어 있는 이런 아픔과 상처들을 우리는 기도해서 응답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은요, 죽음을 선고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십오 년이나 연장받았어요. 그의 삶을 평상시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삶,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가 평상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 인정하시는 삶, 그리고 고난이 올 때 눈물로 기도하는 우리의 삶. 내가 네 눈물을 보았다. 내 기도를 들었다. 응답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하나님 일하심을 직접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